뭐가요?
금목걸이. 금 살려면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박곰희TV.
박곰희TV. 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금투자입니다. 우리 민족은 전통적으로 금을 좋아해 왔습니다. 목걸이도 하고 팔찌도 하고 귀걸이도 하고 먹는 것에 뿌려 먹기도 합니다. 근데 금은 대표적인 안전자산입니다. 자산이라는 거죠. 액세서리이기 이전에 나에게 수익을 안겨다 줄 수 있는 온전한 투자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요즘에 금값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투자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금투자의 방법을 6가지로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그 중에 가장 좋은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가실까요? 금값이 얼마나 올랐나 보려고 검색을 하시면 참 헷갈리실 겁니다. 금은 가격이 여러 개입니다. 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네이버에 금이라고 쳐보세요. 그러면 바로 나오는 이건 금 1g의 가격입니다. 이제 증권 투자를 시작하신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보시게 될 금은 바로 이 국내 금 가격입니다. 1g 단위인 거죠. 다음은 국제금입니다. 말 그대로 국제표준이고요. 뉴스 기사, 신문에서 주로 쓰는 가격이 이겁니다. 뉴욕 상품거래소의 가격이 기준이 되고요. 트로이 온스라는 단위를 씁니다. 온스 이런 거는 우리가 안 쓰니까 좀 어렵잖아요. 그램으로 바꾸면 대략 31g 정도 됩니다. 31g의 가격이 요 정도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나눠보면 우리가 보는 1g 가격이랑 비슷합니다. 다음은 한 돈입니다. 이거야말로 우리만 알아들을 수 있는 단위가 아닐까 싶은데요. 3.75g이 한 돈입니다. 1g이 10만원이 넘으면서 이제 한 돈이 40만원이 넘었습니다. 가격 보기 쉽죠? 액세서리를 살 때는 한 돈, 두 돈, 신문을 볼 때는 2,500달러, 2,600달러, 내가 투자를 할 때는 1g에 10만 6천원, 10만 7천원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금은 대표적인 안전자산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안전이라는 것의 의미는 원금 보장을 해준다 이런 개념이 전혀 아니고요. 전 세계 어디에서도 동일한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자산이라는 의미 하나와 금융시장에 위기가 생기게 되면 금값이 오른다고 해서 또 하나의 안전자산의 의미가 있습니다. 원금 보장, 가격이 안 떨어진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과거의 금값이 고점 대비 43%가 떨어진 시기도 있었거든요. 우리가 금을 사는 이유는 금은 다른 자산들과 다른 움직임을 보인다는 점 때문입니다. 전문 용어로 다른 자산들과 상관관계가 낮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주식의 가격이 오르든 떨어지든 채권의 금리가 오르든 떨어지든 이런 움직임들과 크게 엮이지 않고 본인의 길을 가면서 장기적으로 인플레이션을 헤지해 줄 수 있는 자산, 그것이 바로 금투자 본연의 이유입니다. 실제로 금의 수요는 액세서리 수요가 46% 정도로 한 절반 정도 되고, 투자 수요가 35%, 그리고 이제 중앙은행들이 보유하려고 하는 수요가 12%를 차지합니다. 즉 절반은 액세서리 때문에 금을 사고 나머지 절반은 투자 자산으로서 금을 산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은 금을 나를 빛내주는 액세서리로 바라봤었다면 이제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자산으로서 바라보시게 된 겁니다. 다만 금을 투자의 대상으로 바라보게 되면 아주 아주 큰 한계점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이자를 안 주는 안전자산이라는 점입니다. 안전자산 중에 채권도 이자를 주고 달러도 이자를 주지만 금은 이자를 안 줍니다. 그래서 금 투자를 고려할 때는요, 수익성이 더 높은 곳을 찾아 헤매는 여정이 아니라 비용이 낮은 곳을 찾아 떠나는 그런 여정이라는 점을 미리 기억하시고 가자고요. 그럼 가실까요? 금 투자의 첫 번째 방법은 은행에서 가입하는 금통장 골드뱅킹입니다. 일단 이게 가장 많은 사람들이 하는 방법입니다. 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이 세 곳의 골드뱅킹 잔고를 합하면 6,300억 원이 넘더라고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찾는 금투자의 방법입니다. 장점은 금을 0.01g 단위로 사고 팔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아주 소액으로도 금을 사고 팔 수 있습니다. 1g이 대략 10만원 하니까 0.01g이면 1,000원 남짓한 돈으로 금을 살 수 있는 거죠. 또 장점, 실물 출고도 가능합니다. 10g, 100g, 500g, 1kg 이런 식으로 계좌 안에서 금을 많이 모으면 실제 금을 받는 것으로도 출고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실물 출고를 하면 부가세 10%와 여러가지 부대 비용 5% 정도를 더해서 15% 정도의 마이너스 비용이 생기기는 하지만 그래도 내가 모아왔던 금을 내 손으로 잡을 수 있다는 것은 장점입니다. 또 장점, 가지고 있는 동안 비용이 생기지 않는다는 장점입니다. 금 투자는 하다 보면 몇 년, 길게는 몇십 년씩 할 수도 있습니다. 그 기간 동안 별도의 보수가 나가지 않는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또 장점, 은행은 우리 집 앞에 있다는 장점, 접근성이 좋죠. 또 은행 앱은 쓰기가 편하다는 장점, 은행에 찾아가면 금 투자에 대한 설명을 그래도 친절하게 창구에서 들을 수 있다는 장점 등이 있습니다. 이번에 단점은요, 많은 사람들이 편하게 해주는 대신에 일단 사고 팔 때의 비용이 비쌉니다. 사고 팔 때 수수료가 1% 넘게 듭니다. 또 내가 사고 나서 금값이 올라가지고 계좌 안에서 그대로 팔게 되면 수익을 보게 되잖아요. 수익을 보게 됐을 때도 15.4%의 배당소득세를 내야 됩니다. 수수료도 비싸고 세금도 비싸기 때문에 따로 실물 출고를 할 계획이 있는 것이 아니라면 비용이 많이 많이 비싸다는 것이 골드뱅킹의 단점입니다. 금투자의 두 번째 방법은 금펀드입니다. 우리가 증권 앱에서 펀드 메뉴로 들어가서 검색해서 구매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금펀드입니다. 자, 이렇게 6개가 있습니다. 금을 그대로 담는 것과 금광회사의 주식을 담는 것, 이렇게 나뉘는데요. 금광회사를 골드 마이닝 기업이라고 합니다. 금광회사의 주식도 어차피 금값과 아주 유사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사실상 금투자를 하는 개념으로 받아들여져 왔습니다. 보시면 수익률도 비슷비슷하게 나오죠. 자, 이런 걸 매수하는 것이 바로 금펀드입니다. 금펀드의 장점은요, 이건 주식이 아니라 일반 펀드이기 때문에 CMA, 위탁계좌, ISA, 연금저축, IRP 이런 모든 계좌에서 매수가 가능합니다. 또 호가창 그런 거 없이 가격 이런 거 고려할 필요 없이 매수 금액만 넣고 1,000원 단위로 입력해가지고요, 구매하기를 누르면 사지기 때문에 매매가 편합니다. 주식 투자를 안 해보신 분들도 쉽게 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3시 반에 주식시장이 끝나고 나서도 펀드 거래는 좀 더 열려있기 때문에 시간의 제약을 조금 덜 받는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또 장점, 여기 보면 H가 붙어있는 헤지된 상품을 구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H가 붙어있으면 헤지가 되었다라고 해서 원달러 환율의 변동을 받지 않도록 세팅된 상품인데요. 예를 들어 앞으로 환율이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환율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는 H가 붙어있는 상품을 선택할 수 있는 거죠. 단점은 금광회사, 즉 골드 마이닝 기업의 주식을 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안에 든 기업의 주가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개별 기업들이 이상한 짓을 하면 펀드의 가격이 하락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 전반적으로 ETF보다는 일반 펀드들이 보수가 더 비싼 편이라는 것도 단점입니다. 금투자의 세 번째 방법은 국내 금 ETF입니다. 국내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ETF들 중에서 금투자를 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몇 개 없으니까 깔끔하죠? 선물이라는 말은 금의 가격을 따라가는 금선물을 담았다 라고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결국 비슷하게 움직여요. 국내 ETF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이 열려있는 9시부터 3시 반까지 그 안에 주식시장에 접속해서 이 이름을 검색해서 담으면 됩니다. ETF이기 때문에 한 주 단위로 살 수 있고 한 주의 가격은 보통 10,000원대라서 소액 투자가 가능합니다. 이 ETF들의 장점은 이걸 살 때 내는 ETF의 매매 수수료가 요즘에는 거의 무료이기 때문에 장점입니다. 일단 살 때, 팔 때 비용이 매우 적게 듭니다. 또 장점, ETF니까 다른 ETF들이랑 포트폴리오 구성을 하기에도 깔끔하게 보기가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좌별로 포트폴리오를 짜서 관리를 할 텐데요. 그 포트 안에 금을 담을 때도 ETF로 담으면 이렇게 보기 좋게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는 거죠. 반면에 단점은 보수가 발생합니다. ETF의 보수는 일반 펀드보다는 낮은 편이지만 그래도 오래오래 갖고 있으면 그만큼의 더 많은 보수를 내게 되는 거죠. 또 금 ETF를 많이 모은다고 해도 실물로 출고를 할 수 없습니다. 또 ETF니까 사고 팔아서 수익이 생기게 되면 15.4%의 배당소득세를 내야 됩니다. 또 선물 ETF이기 때문에 IRP 계좌에서는 살 수 없다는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금투자의 네 번째 방법은 미국 금 ETF입니다. 바다 건너 미국의 주식시장에 건너가서 거기에 상장되어 있는, 거기서 거래되는 ETF를 사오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건 골드의 영어 철자와 가장 비슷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 GLD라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뒤이어 IAU라는 것도 대표적인 금 ETF입니다. 이 두 개면 충분하실 겁니다. 이런 미국 ETF를 역외 ETF라고 부르는데요. 기본적으로 달러를 손에 쥐고 미국의 주식시장으로 건너가서 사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장단점이 갈리게 됩니다. 먼저 장점, 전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많은 투자자들이 매수하는 바로 그 금 ETF를 손에 쥘 수 있다는 겁니다. 가끔 투자자들 중에서 보수가 낮거나 수익률이 좋거나 이런 것보다는 가장 크고 가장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그걸 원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이겁니다. 여기 보면 시총이 막 90조, 막 40조 이러잖아요. 만약 GLD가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으로 들어오게 되면 코스피 시가총액 3위입니다. 삼전 하이닉스 다음에 GLD예요. 그 정도로 대표성을 가지고 있는 자산, 그것이 장점입니다. 또 일부의 사람들에게만 적용되는 장점, 해외 주식이기 때문에 매년 250만 원 넘게 수익을 볼 때만 22%의 양도세를 낸다는 점, 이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때로는 단점이기도 하죠. 단점은 미국 주식답게 한 주의 가격이 우리 돈으로 30만 원 정도가 들어가기 때문에 소액 투자가 힘들다는 점, 또 달러로 바꿔서 투자하는 과정에서 환전 수수료가 발생한다는 점, 또 달러 그대로 투자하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에 그대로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헤지를 할 수 없다는 점, 또 미국 사람들은 불편하게 밤에 주식 거래를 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주문을 내는 것이 불편하다는 점, 또 미국의 1등 ETF이지만 0.4%라는 생각보다 높은 보수를 계속 내야 한다는 점, 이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금투자의 다섯 번째 방법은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KRX 금현물이라는 곳을 통해서 금을 사고 파는 방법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초창기부터 주기적으로 계속 만들고 있는 금투자 영상들이 결국 KRX 금현물을 하시면 된다는 답정너 컨텐츠였는데요. 어찌 보면 지금 이 영상도 새로 우리 채널에 오신 많은 분들께 KRX 금현물 하세요, 진짜 좋아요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컨텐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KRX 금현물 시장, KRX는요, Korea Exchange의 줄임말입니다. 한국거래소라는 의미죠. 거기에 금현물, 금을 실물로 거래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아주 공식적이고 유일한 현물 시장입니다. 정부의 금거래 양성화 계획에 따라서 2014년 3월 24일에 개설을 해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고요. 여기는 증권사에 금현물 전용 계좌를 열어서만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런칭할 때 제가 증권사에서 일하고 있던 현역 시절이라서 더 기억이 강하게 납니다. 1g 단위로 거래를 할 수 있고요. 거래소를 이용하는 거니까 9시부터 3시 반까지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증권사의 앱에 들어가셔가지고요. 이렇게 금현물 메뉴를 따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 주식 한 주 거래를 하듯이 1g씩 거래를 하시면 됩니다. 100g짜리 금이랑 1kg짜리 금이랑 선택하라고 나오는데요. 100g짜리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단순한 출고 단위예요. 이렇게 금을 사게 되면 어떤 걸 사게 되느냐면 한국조폐공사에서 인증하는 순도 99.99%짜리 고품질의 금을 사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내가 사는 그 금은 모두 한국예탁결제원에 보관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KRX 금현물 시장을 이용하는 투자자들 중에서 개인 투자자가 60%가 넘고요. 그 중에 다시 절반 이상이 30대 이하의 투자자들이라고 합니다. 즉, 지금까지 금은 실물로 집에 보관하는 방식으로 우리 부모님 세대에서 투자를 해왔었다면 다음 세대는 이미 금현물 계좌로 차곡차곡 모으는 금투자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금현물 ETF의 장점. 먼저 제일 제일 진짜 진짜 강력한 혜택, 수익이 비과세입니다. 돈을 벌어도 세금을 안 냅니다. 내가 이 계좌로 금 투자를 해서 아무리 아무리 많이 벌어도 세금이 없습니다. 건보료가 올라가지도 않고 금융소득종합과세랑도 상관이 없습니다. 비과세니까요. KRX 금현물 시장 자체가 이 금시장에서는 후발주자입니다. 국가에서 작정하고 만든 시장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많이 이용할 수 있도록 뭔가 강력한 혜택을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혜택이 바로 세금을 없앤 겁니다. 다음 장점은 보수가 없다는 겁니다. 금을 한 번 사서 10년씩 가지고 있는다고 해도 가지고 있는 동안 10년 동안은 아무 비용도 나가지가 않습니다.
펀드와 ETF에게는 이게 단점이고요. 골드뱅킹에서는 이게 장점이었잖아요. 장점을 가지고 왔다 볼 수 있습니다. 또 장점, 실물 출고가 가능합니다. 이 계좌 안에서도 금을 많이 모으면 한국조폐공사에서 인증하는 아주 순도 높은 골드바를 실물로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부가세와 부대비용이 발생하는 건 똑같고요. 1g씩 1g씩 모은 금이 모여 모여 금괴 골드바가 되어가는 걸 실물로 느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단점은 수수료가 무료는 아니라는 겁니다. 보수는 없지만 수수료는 있습니다. 살 때와 팔 때 증권사에 내는 비용이 수수료인데요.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ETF 같은 거는요, 이벤트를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그냥 얼떨결에 골드 ETF도 그냥 수수료 없이 살 수 있게 된 거고요. 근데 이 금현물 전용 계좌는요, 인기가 별로 없어가지고 이벤트를 잘 안 합니다. 그래서 약 0.2% 정도의 매매 수수료가 발생하게 됩니다. 또 단점은요, 1g 단위로만 거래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골드뱅킹처럼 0.1g이나 0.01g 단위로 거래가 되었다면 진짜 초등학생들도 금을 모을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조금 듭니다. 금값이 많이 올라버린 지금은요, 이 1g 단위가 이제 10만원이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매월 30만원, 매월 50만원 정도로도 자산배분 포트를 짤 때 약간 애매해지는 일이 생깁니다. 한 주 사면 너무 적고 두 개 사면 너무 많고 그런 일이 있죠. 또 단점 중에 하나는요, 증권사에서 전용 계좌를 통해서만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자산 배분 투자를 추구하는 투자자들입니다. 그러면 연금저축, ISA, IRP 이런 계좌들에서 주식이랑 금이랑 달러랑 채권이랑 이런 것들 다 섞어야 되는데 이 금만 별도의 계좌에서 하는 게 썩 마음에 들지가 않습니다. 계좌 하나로 한 번에 싹 관리를 하고 싶은데 말이죠. 하지만 너무 슬퍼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한계 때문에 이런 상품이 나오는 거죠. 짠! ETF인데요. KRX 금현물을 사다 주는 ETF입니다. 우리가 여기에 돈을 넣으면 그 돈으로 금현물 시장에 투자를 해가지고 얻은 수익을 안겨다 주는 거죠. 비과세였던 금현물 계좌가 과세가 되는 걸로 바뀌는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연금저축, IRP, ISA 같은 계좌에서 금을 금현물로 투자를 원하셨던 분들에게는 이게 충분히 그 절충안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이처럼 0.2% 정도 수수료만 내면 금을 살 수 있고 순도도 제일 높고 갖고 있는 동안 보수도 안 나가고 가격 올라가지고 팔아도 세금도 없고 많이 모으면 실물 출고도 할 수 있는 이 KRX 금현물 계좌는 정말 짱입니다. 아마 전 세계에서 우리가 제일 좋은 조건으로 금을 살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 여섯 번째 방법은 금목걸이를 사서 목에 걸어두고 금테크를 하는 겁니다. 목걸이, 반지, 팔찌 그런 액세서리뿐만이 아니라 금두꺼비, 금괴, 골드바 이런 거 모두 실제 금을 사는 실물금이라고 부릅니다. 요거는 장단점이 아주 극명합니다. 먼저 장점, 보유하는 기간 동안 보수가 나가지 않습니다. 집에 금을 모셔놓는다고 해도 어디에 우리가 돈을 주거나 하진 않죠. 그리고 이걸 누군가에게 줬을 때 사실상 비과세입니다. 그래서 돈이 너무너무 많은 사람들은 가치는 그대로 인정받지만 겉으로는 막 드러나지 않는 이 실물금을 선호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말 안 해도 다 아시겠죠?
다음은 단점. 귀금속이기 때문에 분실의 위험이 있습니다. 잃어버리거나 도난당하면 수익률이 마이너스 100%가 되겠죠. 그리고 실물로 출고하는 과정에서 부가세 10%와 부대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대략 15% 정도의 비용이 나가기 때문에 지금 금 가격보다 15%는 더 올라가야 수익권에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 웬만큼 긴 기간이 아니라면 단기적으로는 수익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지금까지 금투자의 6가지 방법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5가지 방법인 골드뱅킹, 금펀드, 국내 금 ETF, 미국 금 ETF, KRX 금현물은 계좌 속에서 금을 거래하는 방법인 반면에 마지막 방법은 계좌가 아닌 실물로 금을 거래하는 방법입니다. 이 둘의 장점은 완전히 갈라지게 되는 거고요. 실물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마 본인이 거의 인지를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게 아니라면 앞에 소개드렸던 방법 중에서 본인에게 가장 편한 방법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시작은 그렇게 하고 어느 정도 커지고 나면 KRX 금현물 시장으로 넘어가는 거죠. 금빛이 가득한 여러분들의 투자 성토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우리 구독자분이 선물 주신 건데 이쁘죠?
박곰희TV.
박곰희TV.